야, 어, 야, 이거. 안 어. 돼. 너무. 사람입니다. 펭귄 하자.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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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fe, l yeah. i 황금 보컬. 오케이. Okay. 입니다. Yeah. 어 잠깐만. 오, 아, 잠깐. 무용단입니다. 전성 무용단. 무용단이 뭡니까? 에이, 댄서, 댄서. 어, 무형단, 에이, 그러니까 댄스, 댄스. 전성 무용단. 그러니까 댄스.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어, 잊지 못해 단정하게 hey. 미소지며 검은 우산을 받쳐준 oh. 내리는 빛바를 바라보며 멈칫멈칫 걸었네 잊지 못한 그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oh. Oh.